세상에 큰 울림을 준 예술가의 죽음, 그리고 남겨진 그의 작품들, 유작. 유작 발표는 영화나 음악, 미술 등 대다수의 장르에서 일어납니다. 보통 예술가의 친지 또는 제자 등에 의해 생전 공개되지 않았던 작품들을 찾고 이를 모아 발표하는 형식으로 진행되죠. 이러한 유작에는 예술가의 습작과 발표하지 않았던 작품들, 생전에 완성하지 못한 작품들이 모두 포함됩니다. 우리는 그 유작을 통해 예술가를 다시 한번 추억하기도 하고 존경하는 예술가에 대한 상실감을 달래기도 하죠. 예술가를 기리는 방법으로서 유작은 당연한 듯 보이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예술가가 과연 그 작품이 공개되길 바랐는가? 물론 이 경우 예술가가 생전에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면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대개의 경우 그렇지 못합니다. 게다가 생전에 유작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밝힌다 하더라도 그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도 있죠. 실제로 톰 소여의 모험으로 유명한 미국 문학의 대부 마크 트웨인의 경우 사후 자신의 남은 작품들을 모두 불태워달라 했지만 백 년이 지나 작품이 발표됐고, 롤리타로 유명한 블라디미르 나보코프의 경우 유작을 발표하지 말라 했지만 아들이 직접 작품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짧은 생을 마감한 천재 뮤지션 아비치의 사례가 있는데요. 갑작스런 사망 소식 이후 유작 앨범 이슈가 크게 일었죠. 하지만 이에 대해 아비치의 측근은 내가 아는 아비치는 완벽주의자였다. 원작자가 인정한지 알 수 없는 곡들을 가지고 작업하는 게 도덕적으로 옳은지 모르겠다며 회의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후 생전 혹사 논란이 더해지자 업계에서는 아비치의 사후 앨범을 부인했는데요. 이러한 사례들에 대해 해외의 많은 비평가들은 어떠한 작품을 공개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 또한 예술가의 권리이기 때문에 예술가의 동의 없이 유작을 발표하는 것은 예술가의 자기결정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것이라 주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유작에 대한 작품성 문제 또한 있죠. 대부분의 유작은 예술가가 없는 상황에서 탈고나 수정이 더해지는데 예술가의 최종적인 확인이나 승인이 없는 상태에서 작품이 발행되기 때문에 원작자의 의도가 왜곡될 수 있다는 문제가 제기된 것이죠. 실제로 마이클 잭슨의 유작 앨범 또한 여러 유명 프로듀서들의 손을 거치며 편곡됐는데요. 결과적으로 마이클 잭슨의 최종적인 승인이 없다는 데서 이 음악을 온전히 마이클 잭슨의 음악으로 인정할 수 있는가에 대한 팬들의 갑론을박도 이어졌습니다. 더불어 유작에 대해 발생하는 여러 위작 논란과 저작권 수익으로 인한 재단과 유족 사이의 법적 논쟁 등 유작을 둘러싸고 다양한 문제 제기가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를 비판하는 입장에서는 동의 없는 유작 발표가 예술가의 죽음마저 상업적으로 이용하려는 시도에 불과할 뿐 예술가를 진정으로 추모하는 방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와 반대로 여전히 예술가에 대한 존경과 절대 다수의 공익을 위해 예술가의 유작 발표는 행해져야만 한다는 주장 또한 있죠. 커트 코베인의 유작 앨범에 관여한 브렛 모르겐은 피카소의 게르니카 습작을 보고 우리가 그걸 보면 안 된다고 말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는가라고 말하며 예술가가 끼쳤던 사회적 파급력만큼 작품 자체의 공익성과 주체성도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작품의 저작권처럼 예술가에게 사후 작품에 대한 자기결정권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예술가의 죽음, 그리고 남겨진 그의 작품들. 예술가들은 어떤 선택을 바랬을까요?